여행의 신세계 열리는 캐리어. 여행이 즐거워지는 똑똑한 스마트 기능. YINUO의 2024년 최신 넓은 대용량 휴대용 확장 가능한 캐리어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색상이 너무 예쁘고 다양한 컬러 옵션으로 선택의 폭이 넓어요. 특히 그린과 블랙 조합이 너무 매력적인데요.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전면 개방 디자인과 확장 기능이에요. 짐을 쉽게 꺼낼 수 있어 좁은 공간에서도 정말 편리하답니다. 그리고 24인치라는 사이즈 덕분에 장기간 여행에도 딱 맞죠. 재질도 좋고 ABS 플러스 PC 필름으로 튼튼하면서도 가벼운 무게를 자랑해요. 바퀴도 부드럽고 손잡이 조절이 가능해서 이동할 때 정말 편해요. 마지막으로 3년 무상 AS까지 제공하니 믿고 사용할 수 있겠죠? 여행의 품격을 높여줄 이 캐리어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민트스쿨 확장형 하드 캐리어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캐리어는 앞포켓 전면 개방 디자인으로 정말 편리합니다. 22인치 사이즈라 여행용으로 딱 좋은데요. 화이트 컬러가 너무 세련돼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 특히 컵홀더가 있어서 이동 중 음료수 들고 다니기 편해요. 이 캐리어는 무게도 가벼워서 휴대하기 좋고 바퀴가 부드럽게 잘 굴러갑니다. 수납력도 뛰어나서 2박 3일 짐은 충분히 들어갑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한 이 제품, 여행 떠나기 전에 꼭 체크해보세요. 진짜 추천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 제품은 바로 캐리어 신형 프론트 클로저 다기능 캐리어예요. 요즘 여행이나 출장 많이 다니시죠? 이 캐리어는 20인치로 기내 반입이 가능한 사이즈라 정말 유용해요. 특히 전면 오픈 수납이 가능해서 자주 쓰는 물건을 쉽게 꺼낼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그리고 무소음 스티어링 휠 덕분에 조용하게 이동할 수 있어서 호텔에서도 걱정 없답니다. 또한 내구성이 좋은 스크래치 방지 소재로 만들어져서 여행 후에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서 비즈니스 용도로도 완벽하답니다. 다만 무게감이 조금 있는 편이라 짐을 많이 실으면 부담될 수 있어요. 그래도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 잡은 이 캐리어 강력 추천드려요.